어우, 안녕하세요. 오늘의 인사는 우리 비암과 함께 아낙이에요. 얘는 뱀이에요. 젖어가지고 애가 어, 가. 어머, 얘 덤비는 거 봐. 뭐, 야, 야, 절로 가라고. 절로 가라고. 가라고. 미안해. 내가 너를 방해한 거야. 잘 가. 늘 말하지만 마주치지 말자. 제발 좀 멀리 가줄래? 좀 이따 내가 밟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너도 아프잖아. 그렇지. 잘 가. 왜 안 가? 자꾸 버티네, 얘가. 가. 엄마? 가. 와, 얘 덤비는 거 봐. 이 자식. 멀리 가라고, 제발. 내가 널 밟을 수도 있다고. 좀 이따가 가라고. 가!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살려주는 거예요. 가! 그렇지. 어, 나이스. 잘 가. 어, 비가 오는데. 궁금해서 살 수가 있어야지. 정찰이라도. 고도가 좀 낮아요. <laughs> 낮은데 일단 와보는 거지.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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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예요. 그냥 아무 이유 없어. 내가 뭔 이유가 있겠어요. 그냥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정신건강에 해로워. 일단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안심이 되고, 그죠? 궁금해 못 살아 못 살아. 아, 막 그 너무 막 계속 올라갈 때 영상을 켰더니 어우, 그 숨을 참을 수가 없어. 헥헥거리다 끝나갔어. 듣는 분들이 더 힘들디야. 그래서 오늘은 좀 덜 헥헥거리려고 어, 첫 번째 포인트 지나던 길에 영상을 켰어요. 한번 쭉 돌아볼 생각이에요. 나 고도가 낮아서 먹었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일단은 와봐야 마음이 편하니까. 안 그래요? 아, 근데 뭐 모든 버섯들이 뭐 다 비를 쫄딱 맞아가지고 상태가 메롱이네. 일단 출동. 오, 가랑색 미치광이 버섯. 아, 이거 먹으면 진짜 미친년 돼요. 먹지마, 먹지마. 이거 뽕나무, 뽕나무? 이런 뽕나무. 여기에 가랑색 미치광이 버섯 잔뜩 났었는데, 아, 많이 죽었네. 비 맞아가지고 녹았어 조금. 저기 암회색 광대버섯이 있네. 어, 개능이는 잔뜩 봤는데, 어, 어지러워, 죄송해요. 생각, 생각 없이 한 바퀴 뺑 돌았네. 턴. 와우. 아, 암회색 광대버섯. 암회색 광대버섯. 먹지 마요, 제발. 그냥 먹지 마. 와, 이 개능이 봐요. 줄지어서 이거 봐. 난 능인 줄 알고 오예 했더니 어, 너무 탐스럽게 잔뜩 있네, 얘네. 이거 봐. 아, 저, 이거 봐. 누가 보면 능인 줄 알아. 이거 봐. 그죠? 어, 얘네 개능이에요. 개능이. 와, 완전 능이네, 얘네. 이거 봐, 여기도. 개능이. 어, 개능이. 개능이가 이렇게 탐스럽게 막 잔뜩 여기도 무대기로 막. 난 졸능인 줄 알았잖아. <laughs> 좋아서 소리칠 뻔했어. 산속에서. 오예 막 이러고 막 뛰어왔더니. 아, 잘못됐네. 잘못됐어. 여기도 개능이가, 어, 이봐. 숨은 능이 마냥. 이 자식들. 어디 어른을 속이려고. 여기는 뭐 털귀신 그물버섯이 한창이야. <coughs> 애들이 막 비 맞아서 마탱이가 가서 그렇지. 와, 이거 엄청 많아 여기. 이, 이 비 맞아서 이래요. 원래 이렇게 시커먼 색 아니에요. 이봐, 여기도 먹는 건데, 어는 맛없어, 맛없어. 안 먹어, 안 먹어. <coughs> 오늘은 비가 오니까 어, 잡버섯은 전부 다 패스. 그냥 능이가 올라올 것 같은지 낮은 고도에도 한번 보러 온 거예요. 비 오니까 뭐 어차피 딴 산은 못 가고. 미끄러 미끄러, 위험해 위험해. 하, 나의 저기 기부천사 문병땡 선생님께서 전화 왔더라고. 아, 뭐하냐? 아, 오늘 비가 와서 쉬고 있어. 그랬더니 그려, 비 오는데 뭔 산에 가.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laughs> 오빠 <laughs> 나 지금 궁금해서 가고 있어. 그랬더니 <laughs> 그래, 야 너는 <laughs> 모래 꽃을 다 줘야겠다고 반드시.
너 같은 애 처음 본다고. <laughs> 나야 오빠. 인생 뭐 있어? 그냥 고지. 안 그래요? 그냥 고야 고. 아, 좀 더 살펴볼 거예요. 그냥 쭉쭉쭉쭉쭉쭉 하면서 상태가 어떤지 좀 보고. 하, 언제쯤 낮은 고도에도 날지. 아, 잔, 잔고를 좀 때려봐야겠어요. 머리 팍팍 굴려봐야지 또. 어. 자, 좀 더 이동해요. 어머, 찹쌀이면 패스하려고 뒤집어 갔다가 깨졌네. 웬일이야. 송이쌀인데. 어, 누가, 아, 나 누가 침 뱉었어. 아, 진짜. 아. 어, 송이쌀이었어, 송이쌀이. 이 동네는 고도가 낮, 낮으니까 아주 그냥 인제사막. 에휴, 송이쌀이. 챙겨갈게요. 어, 여기도 있네? 갈라 그랬더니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몇 군, 여기 조금만 둘러봐야겠다. 아, 송이쌀이가 있어요. 짜잔. 짱네. 패스. 조금만 더 둘러보고 이동. 어, 나 다시 쌀이버섯 채취하던 때로 돌아간 기분이야. 어머, 웬일이니? 우와, 이거 봐. 음. 으쌰. 아이고, 부러지겠다. 아, 됐다. 에이, 부러졌네. 짜잔. 어, 챙겨가유. 아, 몰라. 너무 늦게 올라왔어, 오늘. 열두 시 넘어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네 시간 넘었어요. 내려가야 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but my 아침 겸 점심 겸 초저녁. 짜잔짠. 사공팔 주종발효 넘버원. <laughs> 뭐 하는지 몰라 나 지금. 아, 여기 방구버섯 엄청 많네. 방구버섯, 방구 붕붕. 내가 먹을 거는 사공팔 주종발효 넘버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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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립에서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침 겸 점심 겸 초저녁 밥 먹고 <laughs> 내려갈 거예요. 조금만 더 들어보고 한 두 포인트 더 남았어 아직. 근데 보니까 여기 한 삼백 고지 되거든요. 멀었어. 싹도 못 봤어. 싹도 못 봤어 오늘. 우리 저기 뭐야 삼백 가지 사백 고지가 주 포인트이신 분들은 뭐 추석 때? <laughs> 추석 연휴를 이용하여 동네 뒷산 올라가 보시는 게 좋겠어요. 일단 밥 먹고 출발. 오, 나 드디어 하나 봤어. 능이유생.
오, 완전 찌까네, 완전 찌까네. 와, 보이질 않아. 와, 어, 명절 때 피 터지겠는데 우리 뒷산. <laughs> 얘 말하면 다 알아. <laughs> 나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어, 내가 먼저 올 거야. 어우, 역시 명절 때가 피크가 되겠어요. 삼사백 고지는. 어, 여기만 보고 그냥 갈 거예요. Come back home. 일단 조금 더 둘러볼게요. 오, 제법 큰 애들을 봤어 나. 이거 봐. 오, 왜 그러지? 동전보다 커. 한 일주일이면 완전 커지겠는데 얘네는? 보이죠? 오, 여기도 보이죠? 오, 여기 나의 포인트, 인생 포인트. 언제냐? 아, 일주일, 일주일 있다 와야겠어. 근데 몇, 몇 가닥이야 이게? 여기도 있거든요. 이거 봐봐. 여기 올라오는 거 보이죠? 안 보이나? 잠깐만, 나 어디를 비추니? 여기 보이죠? 유생. 요것도 보이죠? 봐봐요. 여기도 보이죠? 여기도 보이죠? 드글드글 올라오고 있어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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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글드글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뭐 잔뜩 올라오는 것 같아. 어, 얘는 꽤 커. 얘는 꽤 커. 얘는 꽤 커. 어, 내 거야 이거. 건들지 마. 문병영 선생님 올라오지 마. <laughs> 오빠 그럼 반칙이야. <laughs> 아, 어, 어쨌든 지금 깜깜해져서 내려가야 돼 이제. 조금만 더 보고 내려갈게요. 와, 이거 봐요. 아메색 광대버섯. 와, 능이가 이만했으면 소녀겠네. 와, 이거 봐. 아, 예술이야 얘네. 이거 봐. 와, 이거 굴락지 굴락지 완전 엄청나 엄청나. 이거 이거. 이거는 비행접시요? 날아가겠네. 엄청 큰데. 야. <laughs> 잠깐만. 와, 진짜 보기 좋다. 와, 어마무시하네. 어, 나 한 포인트만 더 보고 내려가려다가, 아유, 광대버섯 보고 광고해가지고 너무 좋은 거야, 버섯이. 와, 먹음직스럽게도 생겼어. 아, 우려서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뭐 독버섯인데 굳이 뭐 뭘 우려서 먹어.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그냥 놔둬요. 이렇게 없어지게. <laughs> 한 포인트만 더 보고 내려갈 거예요. 깜깜해. 어우, 깜깜해. 어, 화면은 밝네. 깜깜하거든요. 노안이라 더 그런가? 깜깜해. 막, 그, 뭐, 어, 막 어둠이 막, 저기 막, 어, 저기로 해가 지금 졌어, 이미. 네, 지금 빨리 내려가야 돼요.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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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일단 목적은 달성했어요. 그, 예, 삼백 고지. 우리 주로 뭐, 아, 삼사백 고지 올라가면 막 헥헥거리고 막 죽을 것 같잖아. 솔직히. 안 그래요? 한 삼백 고지, 사백 고지? 어, 명절 전, 추석 전이면 어휴, 여기저기서 소리가 들려오지 않을까. 나도 땄다. 너도 땄냐? <laughs> 너만 땄냐? 나도 땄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직까지는 어, 채취하기 좀 그래. 저뭐 저 찌까는 거 따서 뭐 할 거예요? 안 그래요? 네, 따지마 따지마. 아유, 가끔 내가 찌까는 거 주워올 때 있는데 누가 밟은 거, 아작난 거, 밟아서 뿌리채 뽑힌 거, 그런 건 나도 들고 와요. 근데 저렇게 애들 잘 크고 있는 애들 굳이 뭐 찌까는 애들 뽑아다가 간에 기별도 안 가. 아휴, 이제 하산해요. 집으로 가야지. 아휴, 알겠죠? 추석 전이에요. 추석 전. 이번 주는 빨라. 이번 주 주말에는 좀 빠르고, 오늘이 잠깐 무슨 요일이냐? 오늘 목요일이죠. 목, 금, 토, 일, 일요일? 일요일 산행에서는 좀 빡실 수 있어요. 못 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주 주말, 그러니까 다다음 주 주말, 뭐 그쯤에서는 삼, 사백 고지에서도 능이를 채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나는 사백, 사백, 사백 come back home 할 거예요. 아낙이었습니다. Thank you.